안녕하세요, 낼름팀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대전을 해볼 겁니다. 제 그 쌍둥이랑 같이 대결할 건데요. 근데 저희가 호칭을 지었습니다. 바로 저는 낼름이고요. 그 다음에 제 쌍둥이는 뱀이입니다. 왜냐면 저희가 낼름을 생각한 게 저희 원래 뱀을 생각해서 만든 게 맞기 때문에 그 때문에 호칭을 뱀으로 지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뱀입니다.
저는 낼름입니다. 네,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.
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?
네, 대전이죠.
그러니까요. 슈퍼리그, 하이퍼리그, 마스터리그.
하, 일단 가볍게 슈퍼리그 갑시다.
네, 덤비십시오.
아, 살짝 뭐가 좀 애매한 느낌인데. 아, 이렇게 가자. 그러면 빨리 합시다. 오케이. 아, 홍수몬 바로 갑시다.
효과는 괜찮게 떠야 되거든요. 어떤다.
잠깐만, 잠깐만.
오!
뭐야, 이것도 효과는 굉장히 아니다. 아, 어쩔 수 없다.
쉬드 쓰겠죠?
오케이. 냉동만 친 줄 알았죠.
공수만 캐리 들어가자. 저 또 녹았어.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.
파괴강선 바로 가자. 어, 말해버렸네. 하지만 이게 무슨 타입인지 모르죠.
노멀 타입일 텐데.
알아서 생각하시고 스킬 써라 빨리. 아, 괜찮아.
뭐 할 것인가 저희 관건인데.
아이, 설마. 오케이. 여기서 방패를 또 빼시겠다? 오케이! 바로 바꿔. 네, 공격. 어차피 저 라티오스도 언젠간 갈게 돼 있습니다. 잘 써줘봐.
잘 써도 언젠간 쓰게 될 거니까. 망한 것 같은데, 지금.
괜찮아. 쉴드 두 개가 있긴 한데. 잘 가세요.
아, 재대결. 아니다. 그냥 하이퍼리그 갑시다.
네?
슈퍼리그는 맛보기.
뭐 맛보기가요?
맛보기죠.
보내주셨나요?
잠깐만요. 오케이. 지금 바로 걸게요. 하이퍼리그.
얘들이 막 닫혀있네요. 도구로 좀 치유를 해주겠습니다.
시킹? 아, 근데 은근 좀. 아, 재미로 가볼까요, 한번? 이번에? 저 2000 밑에 어때요? 2000 밑에, 이번엔.
네?
2000 밑에.
2000이요?
네.
2000 밑 말고 딱 2200, 2200.
2000. 아, 근데 2000.
2000은 좀 아닌 것 같아요.
오케이, 그럼 2000.
200,
2100.
2200.
2100.
아, 2100인데?
네.
그 뭐냐, 그거. 200, 200,
아니야, 1000, 아, 그래.
2100인데?
2200 밑으로 해요. 그래요.
네, 그래요.
봐줄게요.
2200 밑으로 합시다.
이 정도까진 봐줄게요. 아, 이번 거 좀 재밌을 것 같은데.
갑시다.
아, 오케이. 대결 때 한 번도 안 써본 일들 같은데, 이제. 시작하시. 아, 오랜만이죠, 우리 루기아. 레쿠자. 오랜만이닙니다. 오케이.
다른 애로 바꾸겠습니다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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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쿠자를 레쿠자로 바꾸는 건 무슨 상황인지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.
다른 타입인 줄 알았는데.
뭔 소리입니까? 같은 포켓몬이 타입이 바뀌겠습니까?
하지만 그래도 공격 타입은 다를 겁니다. 아마도?
이번 거 좀 막을 필요가 있어. 셀 거야, 얘. 왜냐면 얘가 애초에 공격 자체가 좀 효과는 굉장하자가 아닐 뿐 데미지 자체는 원래 세서서.
죽기 전에.
아이씨, 이걸 쓰네? 버티지 않을까요?
제발. 아.
와, 버티자!
가라, 레쿠자.
잘 가라.
뭐 얘는 일단은 버리는 패라고 보면 됩니다.
방금했는데 지금 다 써버리면 좀
괜찮습니다.
악시킹이다, 임마!
악시키. 너만 있는 줄 알아.
악시킹 있으신가요? 없는 걸로 아는데.
네, 저 있는데요?
근데 악시킹도 이제 안 나와서 은근 잘. 얘도 이제 은근 살짝 그 희소성이 있는 얘가 아닌가.
레쿠자가 더 있지 않을까요?
레쿠자는 이번에 해요, 메가진화로.
한 명 더 나와라, 레쿠자.
아, 레쿠자 3명으로 될 것.
잘 가라!
아, 이거 과연 한 방에 가겠어?
가라, 레쿠자 삼형제!
설마.
나이스! 역시, 레쿠자는 답이었다.
억가가 너무 많았는데, 이번 거. 좀. 아, 솔직히 이번 거 억가다. 솔직히.
알고 까요. 역시 레쿠자 정답이었다.
아, 오케이.
바로 마스터리그 갈까요?
마스터리그 바로 가지 마. 하이퍼리그 갑시다. 이번 거도 그냥 일반, 그냥 가도 되는 거. 그냥 아무거나.
저 재도전 안 눌렀는데.
저도 그냥 안 눌렀어요. 아무렇게나 하세요. 하고 싶은 대로. 이게 제가 원래 이게 원래 제가 쓰던 덱이긴 하거든요, 이게. 근데 살짝 뭐가 좀 미미해요. 진짜 이게 지금 너무. 아, 카푸나비마? 아, 은근 괜찮은데, 저는 얘가.
응.
하, 진짜 지금, 아, 잠깐만. 아, 그냥 가! 몰라. 됐군. 오케이, 덤벼라!
가라, 링곰!
오, 얘도 어차피 언젠간 버리게 되죠. 야, 효과는 굉장할 텐데, 둘 다. 당연하죠.
모으는데 오래 걸리는구나, 은근.
링곰도 오래 걸린다. 잘 가라.
나왔죠?
막는데 시간.
아우.
딱구리는 쎄.
아니, 피가 지금 너무 없는데.
한 대 맞으면 가죠. 두 대 맞아야 가는구나.
어차피 당신도 가게 돼 있어, 이제 슬슬. 얼마나 버티.
가라, 나 에이스. 아우.
아, 참, 풀. 크로스 썬더! 전용기!
안 돼. 내 에이스가.
근데 이건 안 막아도 되긴 하는데. 와, 안 돼!
에이스 가자. 너의 힘을 보여줘.
애초에 효과는 별로였어서 그렇게까지 세진 않을 거예요. 와, 잠깐만. 얘도 센데, 은근?
안 돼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잘못하면 죽겠는데?
원래 죽었어야 됐습니다. 잘 가세요. 어?
별론데? 왜 방어에선.
그럼 불포켓몬 보내, 그냥.
잠깐만.
이거 스킬 쓰는지 없가다.
아, 잠깐만.
오케이.
안 돼. 아, 가라, 그란돈. 요놈도 공략으로 걸놈이죠.
네, 언젠가 어차피 사라질 놈들입니다.
사라지기 전에 쓰겠습니다. 오!
와! 이게 리자몽이지!
링고마 마지막이야.
야!
필살기 쓰고 가자.
얼마나 센지 보자.
링고마, 니 쟤만 죽여주면은 너는 할 거 다 있어.
아, 얼마나 센가 보자.
쉴드가 있었군!
<laughs> 이 녀석.
이런 양심 없는.
아, 근데 졌습니다. 어차피 2대1이에요.
나이스. 재도전할까요?
아니요, 이제 슬슬 영상을 끝내야 됩니다. 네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저희가 요즘 구독자가 확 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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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